아, 와, 화면이 아주
잠시 후 2시 방향입니다.
끊어, 카메라.
우회전입니다.
계속
아침에 이한이 유치원 보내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근데 오늘 19도여가지고 지금 완전 더워요. 완전 더워. 대박이야. 촬영하다 추우면은 내복 입으려고 내복 챙겨왔는데 완전 따뜻해. 완전 따뜻해요 지금. 빨리 여름 와가지고 바닷가에서 맨날 놀고 싶대. 얼굴살 되게 많이 빠지지 않았어?
응.
장난 아니지?
어, 얼굴이 없어, 거의.
아니 지금 다이어트 해가지고 5kg가 빠졌거든요. 지금 얼굴이 와 이거 디카 카메라로 찍으니까 진짜 살 빠진 거 확 보이네.
얼굴이 없어질라 그래, 지금.
아, 살 빠졌어요. 너무 배고파요. 바다로 이사 왔는데 그럼 여름에 맨날 맨날 바다 가서 놀 거 아니에요.
어, 배고파.
그럼 맨날 맨날 수영복을 입어야 되는데 살을 좀 평소 여름 시즌보다 더 많이 빼놔야 될 것 같아서. 원래 서울 살 때는 수영복 입으러 이제 놀러 가기 전에만 바짝 빼고 이랬는데 바다가 바로 앞이 집이라.
긴팔 수영복 사야겠다.
래시가드?
어, 타니까.
왜 여보도 섹시하게 삼각딱이. <laughs>
그거는 고추 큰 애들만 입는 거.
오늘 날씨 좋으니까 이한이 유치원 픽업해서
선크림도 바로 이제 이한이 이제 선크림 발라야겠다.
발라야 돼. 픽업해서 오늘 바다에서 모래놀이 갔다 왔지?
어, 어, 저 트렁크에 있어.
오늘 모래놀이를 가보려고 해요. 바람도 안 불고. 아, 카메라 제가 고정을 했어야 되는데. 이한이 여기 강릉 와서는 3시 반에 데리러 가거든요. 그 전에 서울에서는
5시에
5시에서 5시 반에 데리러 갔는데 강릉으로 온 이유가 이한이랑 시간 좀 많이 보내려고 강릉으로 이사 온 거라 여기 유치원 제일 빠른 하원 시간이 3시 반이래.
1km 회전 교차로에서 9시 방향입니다. 잠시 후 50km 박스
원래 진짜 12시, 1시 막 이때 픽업해서 하루 종일 놀고 막 이럴 생각이었지만 현실은
1km 앞 회전 교차로에서 9시 방향입니다. 잠시 후 50km 박스입니다.
얼른 나머지 옷들 촬영 두 벌 남은 거 찍고 이한이 데리러 가겠습니다.
하나를 더 찍고 이한이 픽업을 갈지. 에헤! 찍고 있다고. 아저씨 찍고 있습니다.
응?
이상한 짓 하지 마세요. 아저씨.
카메라가 있는데 없는 데랑 다르게 행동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너무 졸립니다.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아. 빨리.
그리고 저기 배고프면 저기 매운 저거 먹어.
목적지 부근입니다. 헉! 매운 어묵 먹고 싶다.
매운 어묵.
아, 지금 이마트 잠깐 왔는데 매운 어묵 핵 땡기네? 아, 매운 어묵은, 매운 어묵은 너무 짜서 얼굴 확 부을 텐데.
먹으면 안 되지.
다이어트 할 때 매운 건 진짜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너무 먹고 싶다 갑자기. 그 이마트에 파는 매운 어묵, 빨간 어묵, 그 뭔지 아세요? 아시나? 다들? 아, 그거 진짜 맛있는데. 아, 먹고 싶다. 아, 갑자기 얘기했어요, 뭐가.
이거 배고프다니까 지금 하나 먹고 가면 되지.
아, 배는 항상 고프지. 여보 혼자 갔다 와. 난 매운 어묵을 참겠어.
혼자 갔다 오라고?
따라가면은 매운 어묵 먹을 것 같단 말이야. 진짜 옛날에는 하루만 굶어도 뭐 한 2kg씩 쑥쑥 빠졌는데 이제는 절대. 저의 다이어트 방법은 일어나서 공복으로 참을 수 있을 때까지 참아요. 저는 거의 한 3, 4시 정도까지? 때 한 끼를 먹는데 보통 1일 1식 하면은 뭐 한 끼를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저는 한 끼도 조금만 먹고 진짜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 먹고 또 공복을 유지하고 그냥 배고픔의 연속 계속 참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독하게 안 하면 이제 빠지지 않아요. 내일 모레 40이라 1일 1식 하는데 막 한 끼 막 폭식하고 이러면 살이 빠지질 않더라고요.
운동을 해야지, 운동.
그냥 안 먹어, 안 먹어. 운동도 원래는 운동 아예 없이 빼는데 남편이 자꾸 옆에서 엉덩이 처졌다 그러고 팔도 팔랑거린다 그래가지고 요즘은 집에서 운동을 좀 하고 열심히 이제 스쿼트 하고 팔 운동 열심히 하고 이제 남편한테 보여주지. 엉덩이가 올라갔니? 내 엉덩이 어떠니? 이렇게 이제 엉덩이를 보여주면 이제 남편이 이제 처졌다 <laughs> 올라갔다. 아, 커피 안 갖고 왔다. 어머!
어?
커피 어디다 놨지 나? 아, 바다 갈 때 커피 갖고 가려고 그거 냉장고 안 넣었는데? 그 김순도 난리 쳤을 것 같은데? 그거 거의 새 건데? 거시기 집에 지금 들렀다가 이한이 유치원 가자.
그러니까 그 커피를 잘 놔둬야지. 그래야겠네.
제가 커피를 맨날 그 집 거기 책상 위에나 식탁 위에 맨날 올려놓고 깜빡하고 나와서 순동이가 난리친 게 한두 번이 아니라 맨날 남편한테 혼나요.
비행기 할래 딱 좋은 날이네.
비행기도 날리고 모래놀이도 하려고 돗자리도 갖고 왔지, 여보?
친구랑 그 옆자리에 앉던 친구랑 자리를 아예 바꿔가지고 이제 내 옆자리에 앉던 친구가 이제 여기 첫 번째 섹션.
응. 아, 아,
딴 데로 갔어?
나도 처음에 옆에 친구 앉을 때는 부끄럽긴 했어.
<laughs>
그리고 한 번 말 걸자마자 그때부터 친구 됐어.
아.
어, 잘했네.
이한이 친구 잘 사귄다.
그리고 바깥 놀이 나갈 때
어, 따뜻해서 나갔다가 갈게.
다시 여기 올 때 벌 한 마리 놀이터로 날아가더라.
응, 응. <gasps> 벌?
응.
와, 여기 산 옆이라서 벌이 있겠다, 진짜.
그래서 꽃을 찾으러 가는 거라서 우리는 쏘지 않았어.
아, 아, 아. 아.
음.
바닷가 쪽은 바람이 좀 많이 분다.
바람이 많이 분다니까, 여기요.
많이 부는데?
어제도 여기 왔다 추워가지고 바로 뺐다니까, 이 안에 갔다가.
아직 모래놀이는 오바구나. 추워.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날씨보다 안 추워.
비행기 날리고 싶었어.
아니, 날렸다가 바람 많이 불면 바람 따라서 완전 저쪽으로 갈까봐 그래. 아, 못하겠다, 못하겠어. 아, 못하겠어. 너무 추워.
엄마 잘 날리는 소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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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바다 앞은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진짜. 오늘 19도까지 올라가가지고 바다에서 돗자리 깔아놓고 커피 한잔 하면서 좀 이렇게 여유 있게 놀라 그랬더니 거기서는 놀 수가 없어서 지금 바다 옆에 골목으로 들어와서 아빠랑 애기랑 비행기 날리기 놀이하고 있습니다. 나는 바다에 앉아서 커피 마시고 싶었는데
앉아서 쉬고 있는 엄마와 아들입니다.
유리가 깨져서
비행기 날리다가 눈에 맞아서 잠시 쉬고 있는 아들입니다.
어, 깜짝이야.
나는 집에 가고 싶다. 저들은 대체 비행기를 1시간째 날리고 있다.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아까 아침부터 오늘 하루 종일 공복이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서 참을 수가 없어. 집에 오자마자 샐러드, 배추 샐러드 한 접시, 아니 한 대접 다 먹을 겁니다. 케첩이랑 마요네즈 뿌려 먹으면 다이어트 꽝이라고 소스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어차피 하루 한 끼 양배추 먹는데 이거 그냥 마음껏 뿌려서 먹습니다. 저는 마음껏. 마요네즈, 케첩 마음껏. 소스 엄청나게 뿌려서 먹어도 살 빠져요. 마요네즈 맛, 짠맛, 핵맛. 너무 맛있어. 오늘도 다이어트 성공. 아까 이마트에서 매운 오뎅 유혹에 넘어갈 뻔했지만 2, 3kg만 더 빼고 다이어트 끝낼 거니까 좀만 참아야지.
뭐 이걸 왜 이러지?
아빠 일로 와봐.
앉아, 이하나 이제.
엉덩이 당겨. 내 방댕이. 지금 이한이 재우고.
깜짝이야.
아니야. 지금 이한이
아우, 깜짝이야.
아까랑 얼굴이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응, 똑같은데?
씻고 잘게요. 안녕.